4월 5일 오늘의 국방단신 전해드립니다. 해군대학이 4일 해양안보 융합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행사는 1부 발표와 2부 자유토론으로 나뉘어 진행됐으며, 참석자들은 급변하는 국제정세 속에서 한반도 해양안보를 강화하고 해양 강군으로 나아가기 위한 정책 전략적 발전 방향을 모색했습니다. 육군 1보병사단이 4일 에코트리 캠페인을 개최했습니다. 에코트리 캠페인은 기업이 환경 관련 사업으로 얻은 수익을 정부에 기부하면 환경부가 육군의 녹색화를 위해 나무를 심는 프로그램으로 민관군이 함께 나무를 심는 의미가 담겼습니다. 해병대 2사단 상승여단이 찾아가는 정신전력 교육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부대는 강화도와 교동도, 석모도 등 일대를 순회하고 차량 접근이 힘든 최전방 도서지역은 행정선을 타고 입도하는 방식으로 대면 교육을 하며 장병들의 결전태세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신형 호위함으로 부활한 천안함이 충남 천안시의 학교 기관과 자매 결연을 맺었습니다. 천안함 인수요원들은 3일에는 천안시청과 천안고등학교, 4일에는 천안여자고등학교와 자매 결연을 맺고 학생들의 안보의식을 높이기 위한 교류협력을 지속하기로 했습니다.